1993년 8월 6일 성검전설 2가 발매되면서 스퀘어는 또 하나의 밀리언셀러 프랜차이즈를 손에 쥐게 됩니다. 이 당시 스퀘어는 100만 장이 넘으면 속편을 제작하는 방침을 고수하고 있었기에 발매와 함께 성검전설의 속편 제작은 이미 결정된 상태였죠. 성검전설 3의 제작이 결정된 시기 성검전설팀은 2개월간의 장기 휴가를 떠나 있는 상황이었는데 왜 두 달이나 쉬었는지를 설명하자면 성검전설 2가 마루토리 프로젝트부터 시작된 기획이었기에 실제 제작 기간이 거의 2년이었고 덕분에 1992년에는 제작팀이 휴가를 못 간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전년도에 못 갔던 휴가를 성검2 발매 이후에 한꺼번에 사용했기에 제작팀은 느긋하게 휴가를 즐길 수 있었죠. 이 시기 스퀘어는 사카구치 히로노부의 제안으로 시장에 발매되는 모든 게임기와 소프트를 회사에 구비해두고 있었고 각 개발 인원들이 타사의 게임들을 플레이하면서 영감을 얻곤 했는데 이때 스퀘어 재직자들에게 엄청난 충격을 주며 사내를 떠들썩하게 만든 작품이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마츠노 야스미가 디렉터를 맡았고 요시다 아키히코가 캐릭터 디자인을 맡았던 전설의 오거 배틀이라는 게임이었죠. 당시 스퀘어의 스태프들은 이 게임을 접하고 엄청나게 놀랐는데 첫 번째는 여러 장르의 요소들을 균형있게 배치한 게임성 때문이었고 두 번째는 당시 발매된 슈퍼 패미컴 게임들의 한계를 넘어선 듯한 미려한 artwork 때문이었습니다. 이 게임으로 받은 충격 때문에 사카구치 히로노부는 마츠노 야스미를 반드시 스퀘어에 스카우트하겠다고 결심했을 정도였으니까요. 전설의 오거 배틀이라는 게임의 완성도는 성검전설팀의 의욕을 불사르기에 충분했고 그들의 목표는 이걸 넘어서는 게임을 제작하는 걸로 정해지죠. 오늘 여러분께 전해드릴 이야기는 당대 최고의 그래픽과 게임성을 목표로 제작된 액션 RPG 성검전설 3의 제작 이야기입니다. 성검전설 3의 방향성을 결정한 것은 성검전설 2의 개발이 끝날 무렵 이시이 코이치가 제안한 두 가지 아이디어였습니다. 그건 바로 각 캐릭터마다 분기점이 있는 클래스 체인지 시스템과 선택한 캐릭터에 따라 스토리가 나뉘는 트라이앵글 스토리 구성이었죠. 이시이는 선택 가능한 캐릭터를 6명 준비하고 이 중에서 어떤 캐릭터를 고르느냐에 따라 스토리 내용이 바뀌게 만들고 싶었습니다. 성검3의 디렉터를 맡은 타나카 코이치는 성검2와 같은 시스템을 유지한다면 3인 파티가 될 텐데 만약 주인공이 6명이면 이 인원으로 낼 수 있는 조합만 해도 20개가 넘어갈 테니 이시이가 원하는 멀티 스토리 라인은 절대 무리라고 단언하죠. 그래서 두 사람이 합의한 내용이 바로 메인 스토리는 하나로 통일하되 메인 주인공에 따라서 도입부와 라스트 보스가 바뀌는 방식이었습니다.
이에 따라 시스템과 관련된 부분은 타나카가, 시나리오와 관련된 부분은 이시이가 메인을 맡는 방침을 세우고 개발이 시작되죠. 성검전설 3 개발의 기획 단계는 2편에 비해서 굉장히 스무스하게 진행되었는데 그건 바로 대부분의 스텝이 성검2의 제작 경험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액션 RPG라는 게 어떤 것이고 레벨 디자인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이미 성검2에서 경험하고 또한 증명했기 때문에 자신이 있었죠. 그래서 성검3 개발의 관심사는 자연스레 artwork로 쏠리게 되었는데 이때 스퀘어에 합류한 츠다 코지가 이 디자인팀의 중심이 되어줍니다. 성검전설2에서 그래픽 디자인을 맡았던 사람들은 이시이 코이치를 제외하면 죄다 경력 2에서 3년차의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지만 이시이가 게임 디자이너 업무로 빠지게 되면서 디자인팀의 리더가 되어줄 경력자가 부족했던 상황이었죠. 하지만 실무 경험이 풍부한 츠다가 합류하면서 팀의 주축이 되어줄 사람이 생겼고 그를 중심으로 디자인팀이 의기투합하게 되었습니다. 츠다는 다양한 회사에서 경험을 쌓은 사람이었는데 그가 참가한 게임들의 면면을 살펴보자면 자레코의 바이오전서 단을 비롯해 허드슨에서 PC1인과 매니악 프로레슬링의 제작에 참여했고 1988년부터 1991년까지는 아틀라스에서 여신전생에 참가했던 경험이 있었죠. 그야말로 비디오 게임 여명기의 각 장르의 최전선에서 다양한 게임 제작에 참여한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성검팀에게 있어 핵심적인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성검3 개발 당시에는 그의 지시하에 그래픽팀 내부에서도 세세하게 배경 그래픽과 몬스터, 메인 캐릭터 디자인팀을 별도로 운영하면서 츠다가 초기 배경 작업을 끝내면 모든 캐릭터와 몬스터의 그래픽을 초기 작업 분위기에 맞추며 서로 어우러지게 만들 수 있었죠. 디자인팀의 주축은 배경 디자인 팀장인 츠다 코지와 몬스터 디자인 팀장인 나루시마 야스유키, 이 두 사람이 메인이 되었고 다른 사람들은 그 둘이 만들어낸 기초 디자인의 분위기에 맞춰가면서 자유롭게 그리고 서로 경쟁하며 디자인을 완성시켜갑니다. 성검전설 3의 그래픽 디자인 과정에서 가장 중시했던 부분은 어떻게 해야 입체감을 살릴 수 있는 그래픽을 표현하는가였습니다. 당시 슈퍼 패미컴으로 개발되는 게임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제한된 용량 안에서 얼마나 많은 것을 보여주는가였으니까요. 가장 먼저 그래픽적으로 변경점을 준 부분은 각 캐릭터의 걸음걸이에 개성을 부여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했습니다. 그 이유는 플레이어가 가장 많이 보게 될 그래픽이 바로 주인공들의 정지 화면과 걷는 화면이었기 때문이었는데 6명의 플레이어블 캐릭터에게 고유의 걷는 방식을 부여하고 캐릭터의 도트 그림에 조금씩 음영을 주어서 입체감을 부여했죠.
최초에 만들어진 캐릭터는 성검3에서 가장 인기가 높은 캐릭터인 리스였는데, 리스의 걸음걸이를 가장 먼저 만든 다음 리스가 사용하는 애니메이션 패턴의 숫자를 기반으로 다른 캐릭터의 걸음걸이를 제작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기본 베이스 그래픽을 기반으로 캐릭터에게 주어진 각기 다른 클래스마다 개성을 부여했는데, 예를 들면 듀라는 빛의 클래스로 전직할 경우 방패를 장착하고 있고 어둠계 클래스일 때에는 방패가 없는 식으로 말이죠. 이렇게 걸음걸이에서 시작해서 액션에 이르기까지 각 캐릭터에게 세세한 특징을 부여한 그래픽 작업이 완성됩니다. 이렇게 다채로운 그래픽을 표현할 수 있었던 것에는 개발 중반부에 슈퍼 패미컴으로 32메가비트 롬 카트리지가 개발되면서 성검전설 3가 32메가비트로 제작될 것이 최종적으로 결정되었기 때문이었죠. 그러나 여기까지 그래픽 작업이 잘 진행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성검3의 제작에는 또 다른 난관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게임을 제작하는 환경이 급속도로 변화하고 있었기 때문이었는데, 패미컴 때부터 슈퍼 패미컴 중기까지는 개발 과정이 모조리 어셈블리어로 진행되고 있었으나 이것이 서서히 컴파일러로 전환되면서 절묘하게 성검전설 3의 개발 시기가 이 과도기에 끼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어셈블리어는 코딩이 매우 복잡하고 가독성이 낮으며 유지보수가 어려운 난점을 가지고 있었지만 CPU의 명령어를 1대1로 대응하기 때문에 하드웨어 성능을 극한까지 활용할 수 있었고 메모리 사용 및 실행 속도 면에서 매우 효율적이었죠. 그러나 새롭게 추가된 특수 칩에 다양한 효과들을 실행하기 어렵거나 아예 실행할 수 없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존재했습니다. 덕분에 제작팀들은 익숙하지 못한 컴파일러 기반으로 개발을 진행해야 했는데, 이게 원인이 되어서 코드를 효율적으로 짤 수가 없어서 게임 내에서 약간씩 지연이 발생하게 되었고요. 성검전설 3를 슈퍼 패미컴으로 직접 플레이해보신 분들은 메뉴 화면을 열거나 맵을 이동할 때 미묘하게 2초 정도의 로딩 혹은 지연 시간을 경험하셨을 텐데, 이게 바로 최적화되지 못한 코드 때문에 발생했던 거였죠. 여러분께서 CD를 사용하는 콘솔인 플레이스테이션이나 세가 새턴의 초창기에 개발된 게임들을 플레이하면서 유난히 로딩이 길다고 생각하셨을 텐데, 그게 바로 이 시기와 완전히 겹쳐 있어서 그 게임들도 같은 문제를 겪었었던 거였고요. 성검전설 제작팀은 2편을 개발할 때의 경험으로 프로그래밍과 관련해서는 충분한 경험을 쌓았다고 생각했지만 어셈블리어를 사용해 하드웨어를 직접 제어할 수 없어지면서 슈퍼 패미컴의 성능을 쥐어짜내기 어려워졌고, 이로 인해 생겨나는 병목 현상의 관리 및 최적화가 안 됐습니다. 덕분에 카트리지 용량이 2배로 늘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용량 관리에 어려움을 겪었는데다 처리 지연까지 생겨서 게임이 느릿느릿했죠.
그렇다고 해서 개발 방식을 컴파일러로 전환하는 걸 포기할 수도 없었는데 성검3의 가장 중요한 목표 중 하나가 유사 3D를 비롯한 다양한 특수 기능을 활용해서 하드웨어의 한계를 넘어선 그래픽을 구현하는 것이었으니 어쩔 수 없었던 겁니다. 파이널 판타지 6편의 개발이 완료되고 프로그래머들이 추가로 붙으면 문제가 해결될 거라고 생각했지만 안타깝게도 이 멤버들은 그대로 크로노 트리거의 개발을 위해 차출되었기 때문에 이 사실을 알게 된 타나카 히로미치는 사카구치와 언성을 높이며 다투기도 했습니다. 개발을 도와주기 위한 증원부대조차 기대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된 타나카는 마감 기한을 반년 남긴 시점에서 개발팀에게 지금부터 합숙에 돌입하게 될 것을 선언하죠. 그러니까 성검전설 3 제작팀들은 앞으로 반년간 대부분의 기간 동안 회사에서 숙식을 해결하면서 살아야 한다는 걸 의미했습니다. 더불어 제작팀이 멋대로 행동하는 걸 제어하고 전체적인 교통정리를 하기 위해서 시스템뿐만 아니라 스토리를 비롯하여 세부적인 설정이나 개발 및 디자인팀의 스케줄 조정까지 전체적인 업무를 전부 다 맡게 되죠. 그렇게 누구에게는 짧았고 누구에게는 터무니없이 길었던 6개월간의 마감지옥이 시작됩니다. 이 시점에서 성검전설 3의 그래픽팀은 대부분 자신이 할 일을 끝내고 거의 할 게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자신들이 작업한 캐릭터들의 퀄리티를 올리기 위해서 한 땀 한 땀 도트를 깎아내는 시간 때우기를 하고 있는 정도였죠. 타나카는 이렇게 할 일이 없었던 그래픽팀 인원들을 죄다 불러 모아서 지금까지 만들어 놓은 게임들을 플레이시키면서 디버깅 작업에 투입합니다. 그 와중에 이시이가 뭔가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리면 타나카에게 이야기했고 그게 좋다고 판단되면 즉시 새 기능을 추가했죠. 당연하지만 이렇게 추가된 기능으로 인해서 원인 모를 버그가 속출했고 그래픽팀은 이 버그를 찾아내고 프로그래밍팀은 버그를 고칩니다. 한편 그 와중에 그래픽의 퀄리티를 올리겠다고 그래픽팀의 누군가가 데이터를 멋대로 손댄 적이 있는데 덕분에 또 이상한 버그가 나타나서 몇 주간 개발한 내용을 전부 원위치로 돌려야 하는 사태까지 벌어지게 되죠. 이에 머리 끝까지 화가 난 타나카는 개발팀 전원에게 자신의 지시가 없는 한 데이터를 만지지도 말고 회사에서 나가지도 말라는 엄포를 놓습니다. 그렇게 그래픽팀은 하루하루 디버그하는 기계가 되었고 그 결과에 맞춰서 프로그래머들이 코드를 짜맞춰가면서 월화수목 금금금이 계속 이어졌죠. 이 시기 카메오카 시니치는 아무도 없는 화장실에서 타나카가 변기에 걸터 앉은 채로 벌써 3일이나 잠을 못 잤어. 잠을 자게 해줘. 라며 혼자서 소리치는 걸 들은 적도 있었다고 하네요. 문제는 이렇게 잠도 못 자며 작업을 해도 속출하는 버그들을 다 잡아낼 수 없자 타나카는 이제는 한계 상황을 받아들이며 사카구치를 찾아갑니다.
미안한데 우리가 아무리 해도 debug 작업을 기간 내에 맞출 수 없을 것 같아. 그래서 말인데 debug를 할 아르바이트 인원을 100명 정도 고용하게 해줘. 100명? 농담이지? 그렇게 타나카를 뚫어져라 쳐다보던 사카구치는 그의 눈빛을 보고 장난이 아니라는 걸 금방 알 수 있었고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며 제발 납기에만 맞춰달라며 그 제안에 응하게 되죠. 그렇게 시부야를 거닐고 있던 사람들에게 일일이 말을 걸어가면서 모아온 100여 명의 디버깅 작업반이 거의 일주일 동안 2교대로 쉼없이 작업을 진행한 결과 성검전설 3의 디버깅 작업이 마무리되고 마스터롬이 완성됩니다. 이 개발 작업에 참여했던 사람들의 회고에 의하면 이 성검전설 3의 마감 작업은 역대 스퀘어 게임 중에서도 최악의 상황이었다고 하죠. 이렇게 성검전설 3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6명의 주인공과 선택한 주인공에 따라 달라지는 이야기의 전개, 다채로운 클래스 체인지를 앞세운 성검전설 3는 관련 정보가 게임 잡지에 공개될 때마다 팬들의 엄청난 기대를 모았고 발매와 함께 빠르게 팔려나가기 시작합니다. 슈퍼 패미콤의 황혼기이자 명작들이 줄지어 발매되던 1995년 기준으로도 10손가락 안에 꼽힐 정도로 인기를 끌었죠. 초심에는 이번에도 성검전설 3의 발주를 150만 장으로 잡고 스퀘어에게 의뢰했으나 성검전설 2의 재고 문제로 초심에게 한번 대인 경험이 있던 스퀘어는 이 제안을 상큼하게 씹고 1차 생산 분량을 70만 장으로 잡으며 재고가 남을 가능성을 없애기로 합니다. 덕분에 성검전설 3는 마음만 먹었다면 충분히 밀리언셀러를 기록할 수 있었던 작품임에도 불구하고 한 번의 추가 생산을 포함하여 약 80만 장의 출하로 생산이 마무리되죠. 성검전설 3는 슈퍼 패미콤으로 발매된 모든 게임 중에서도 손꼽히는 미려한 그래픽과 연출로 오랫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았습니다. 성검전설 3의 마스터업을 끝낸 제작진들은 하나같이 개발실 바닥에 널브러져서 곤히 잠들어 있었죠. 그들이 꿈과 열정을 불태운 흔적 위에서 피어난 것이 바로 성검전설 3라는 결과물이었고, 이렇게 스퀘어는 슈퍼 패미콤으로 발매된 마지막 성검전설 제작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역대 최고의 액션 RPG를 꿈꾸던 36명의 열정이 피워낸 꽃봉오리 성검전설 3의 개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